서영이가 오늘은 서점에 왔는데.
엄마가 꼬당하겠다. 수건 없지?
어.
아, 이거 에이, 언제든지 치면 좋아.
아이 주여.
너 야!
서영아, 여긴 집이 아닌데.
야! 너! 이서영, 하지마.
엄마 보고 그거 다 사, 사달라 그래.
그건 되게 좋아하네. 클럽. Thank you, Sonny.
이것도 사줘? 그것도 사주고? 어. 엄마 다 사줄 거야. 또 뭐?
이거 되게 사고 싶다.
어. 그것도 사주고.
Happy, sad, 뭐. Baby sad, baby sad, baby happy. Baby happy because of ice cream. Dinosaur. 형아, 아빠.
아빠, 아빠 어딨어?
형아.
아빠 어딨어? 어? 야, 책 보느라 아빠는 안중에도 없는 우리 딸.
아빠 어디 있어?
딸! 애비게일.
형아.
애비게일.
더씨.
오, 신기하다.
엄마
신기한 걸 봤어, 지금.
뭔데? 어머, 저게 뭐야?
몰라. 어, 뭔가 신기해.
쟤 저거 뭐야? 어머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와. 친구도, 친구도 많아. 친구도.
서영아! 친구들 소리 나네? 걸어, 일로 와.
아빠, 응.
앉지 말고.
자, stand up. Stand.